자, 한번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만 사용하면 인강 유료 결제 없이, 문제집 구매 없이 누구나 일주일 안에 무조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이 방법을 써서 합격했고, 어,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려서 합격시킨 주변 지인만 열 명이 넘습니다. 어, 그래서 그 정도로 굉장히 간편하고 신빙성이 있는 방법입니다. 자, 먼저 어떻게 할 거냐? 어, 여기 네이버에다가 이렇게 씨비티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쭉 내려보면 여기에 이제 이 씨비티 사이트가 나옵니다. 이렇게 생긴 최강 자격증 기출문제 전자문제집 씨비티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로 들어가서, 어, 여기 쭉 내려다 보면은 요 밑에 직업상담사 이 급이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클릭하면은, 어, 최근 이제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기출문제들, 필기 기출문제들이 쭉 모여 있습니다. 왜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는 없냐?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는 어, 문제은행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문제은행 그 컴퓨터로 푸는 게 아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는 컴퓨터로 푸는 걸로 바뀌어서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동안 기출됐던 문제들이 그대로 나옵니다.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그냥 기출 문제만 달달달달달달달 하셔도 충분히 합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거죠. 어떻게 기출 문제를 달달달달 봐야 되냐? 뭔가 특별한 비법이 있냐? 자, 한번 이제 차근차근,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딱 클릭하면은 여기에 이제 교사용 파일이 있고 그 다음에 학생용 기출문제 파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교사용으로 다운을 받을 거예요. 왜 교사용으로 다운을 받냐? 학생용에는 정답이 표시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정답이 이미 표시가 되어 있는 교사용으로 다운을 받을 겁니다. 어? 문제를 풀려면 정답이 표시가 안 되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이유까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여기 교사용 한글 파일이 있고 교사용 피디에프 파일이 있는데 요거는 그냥, 어, 상관없습니다. 그냥 편한 걸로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 태블릿을 사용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피디에프를 다운받는 게 조금 더 편합니다. 저는 피디에프로 다운을 받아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운을 받으면 이렇게, 어, 파일이 열리죠. 그래서 쭉 보면은 요게 이제 제일 최근 기출문제 중 하나인데, 어, 뭐 보면 이제 하렌의 진로 설정, 해양간 쭉 하면서 이제 문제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이 직업상담사 이 급 필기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는요, 어, 그 고집을 버리셔야 됩니다. 고집. 특히, 어, 뭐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조금 이제 뭔가 이렇게 공부를 손에서 놓은 지 오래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십 대, 삼십 대가 아니라 내가 뭔가 좀 공부를 다시 하려고 하는데 그동안 좀 놓은 지 오래됐다 하시는 분들은 고집이 있어요. 무슨 고집이 있냐? 하나하나 뭔가 정확하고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모든 부분을 다 알려고 하는 그 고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렌의 진로 의사결정 유형에 해당하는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오면 뭔가 이 하렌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막 알고 싶어요. 그래서 막 그때부터 이제 막 네이버에다가 검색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렌의 진로 의사 결정 하면서 이제 막 뭔가 이제 이 하렌에 대한 모든 이론을 막 갑자기 막 다 공부하고 싶어지는 막 그런 어떤 고집이 막 생기거든요. 그거를 버리셔야 됩니다. 그냥 이 문제만 딱 보면 돼요. 아, 해당한 거는 이 번 합리적, 의존적, 직관적이구나. 아, 그럼 하렌에 하는 건 이거 이렇게 어, 해당이 되는구나 하고 끝 하고 넘기시는 겁니다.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행동주의적 상담 기법 중 학생주의 기법 아닌 것은, 아, 행동주의적 상담 기법 중에 체계, 체계적 둔감화는 어, 요게 아니구나. 그렇구나. 나머지는 그러면은 행동주의적 상담 기법이겠네. 그렇구나. 끝. 넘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행동주의적 상담 기법이 대체 뭐지? 라고 의문을 갖고 찾아보기 시작하는 순간 일주일 안에 합격 절대 못합니다. 한 달 이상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그냥 아, 요렇구나. 얘가 행동주의적 상담 기법이 아니구나. 그렇구나 하고 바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 그냥 한 문제 한 문제를 디테일하게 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문제를 내 눈에 바른다는 느낌으로, 아, 그냥 이 문제 나오면 정답이 이거였지, 요거를 캐치해낼 수 있다는 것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왜? 문제가 <laughs> 시험에서 그대로 나옵니다. 기출문제랑 그대로 나와요. 심지어 정답 번호까지 똑같이 나오는 경우도 어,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요런 문제들은 사실 어 그냥 좀 읽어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직업상담사가 지켜야 될 윤리사항 요런 거는 읽어보면은 사실 바보가 아닌 이상 그냥 아, 그냥 맞출 수 있습니다. 이거는 상식적인 문제거든요. 그래서 어 좀 너무 이렇게 이런 것들은 뭐 디테일하게 안 봐도 그냥 상식선에서 풀 수 있는 문제들도 많습니다. 일 과목은 뭐 특히 이런 것들 아까 얘기했던 거요. 아들러. 아들러라는 사람이 뭐지? 실기에서는 아들러가 누군지 알아야 돼요. 근데 필기에서는 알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아들러라는 요 문제가 나오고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아, 전이 해석을 통해 중요한 타인 간의 관계에서 관계 패턴을 알아차리도록 돕는 건 아니구나. 아들러는 일, 이, 삼 번에 해당하는구나. 그래서 일, 이, 삼 번 그냥 아, 요런 내용이 아들러에 해당하는 내용이구나. 맞춰보고 사 번이 사 번에 해당하는 요 내용이 나오면 어, 틀린 거구나 정도만 아셔도 충분히 맞출 수 있습니다. 나머지도 일 과목은 다 마찬가지예요. 이 과목도 사실은 비슷합니다. 이 과목은 이제 학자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헷갈려요. 헷갈리고 이게 어디까지 정리를 해야 되나 약간 고민이 돼요. 어, 쭉 이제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만 보고 있지만 기출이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 일 년, 이천이십 년 쭉 해가지고 뭐 거의 십 개년이 넘게 모여있거든요. 어디까지 봐야 되냐? 음, 한 오 개년만 봐도 충분한데, 어, 저, 충분한데 이거는 그냥 내 여건이 되는 한 많이 보면 볼수록 사실 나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일단 기본적으로 오 개년 정도를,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일, 이십, 십구, 십팔 정도까지 보시고 여유가 되면은 십칠, 십육까지 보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딱 여기 일 페이지 내용, 일 페이지 내용 쭉 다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은근히 양이 많아요. 한 파일당 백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만 봐도 뭐 거의 뭐 천 문제 이상, 어, 보기 때문에 양이 적은 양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내가 볼 수 있는 양 보다 보면은 겹치는 문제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냥 봤던 문제 또 나오고 봤던 문제 또 나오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어, 조금 뭐 문제의 수는 많지만 어, 보다 보면은 겹치는 문제도 많기 때문에 양 자체는 그렇게 많, 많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보다 보면은 아, 뭐 예를 들어서 이 홀랜드라는 사람이 뭔가 어, 이런 이론을 만들었는데 이 홀랜드라는 사람이 궁금하잖아요. 근데 어, 뭐 다른 거 보다 보면은 아, 탐구적 이 탐구형에 대한 질문도 나오고 예술형에 대한 질문도 나오면서 내가 굳이 이 부분에서 이 순간에 홀랜드라는 사람을 따로 검색하지 않아도 다른 연도의 기출 문제들을 보다 보면은 홀랜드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쭉 보다 보면은 뭔가 반복되는 부분들, 어 뭔가 중요하구나, 어 계속 계속 반복이 돼서 문제가 출제가 되는구나 하는 부분들이 자동적으로 캐치가 됩니다. 이걸 내가 따로 하나하나 검색해 보면서 네이버에 검색해 보면서 찾, 찾으면서 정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 여기가 중요하구나, 내가 여기만 따로 뭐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네 하는 부분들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 뭐 슈퍼에 대한 틀린 것, 아, 요거는 재순환이 일어날 수 없다. 아, 그럼 재순환은 일어날 수 있겠네 하면서 그냥 넘기시면 됩니다. 파슨스가 나왔네. 그러면 이제 일, 이, 사 번은 어, 파슨스에 대한 나, 맞는 내용이고 사 번 특성은 특정 직무의 수행에서 중요한 조건을 의미한다. 아니네. 아, 그럼 뭔가 다른 의미가 있나 보다 하고 그냥 넘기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삼 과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삼 과목. 이제 삼 과목에서는 뭔가 이제 조금 더, 어, 이 직업에 대한 그런 이제 자세한 어떤 배경 지식이 좀 필요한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아, 틀린 거는 이거네 하고 넘기시면 됩니다. 이것도 이십 킬로그램의 물건을 들어올리고 십 킬로그램 정도의 물건을 빈번히 들어올리거나 운반하는 건 보통 작업이네. 그럼 이제 궁금하잖아요. 가벼운 작업은 뭐고 힘든 작업은 뭐고 아주 힘든 작업은 뭘까? 다른 연도 기출문제에 <laughs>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지금 당장 찾아볼 필요는 없지만 요 정도는 뭐 그래 찾아봐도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뭐 요 정도는 뭐 찾아봐도 되지 않을까. 학자들을 찾아보는 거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지만 뭐 요런 것들은 뭐 당장 찾아봐도 뭐 일, 이 분 이내에 찾아볼 수 있는 거니까 뭐 찾아서 따로 이렇게 옆에 비어있는 부분에다가 정리를 해보셔도 뭐 요 정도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요런 것들 이천이십사 년 적용 임금은 어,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으로 외워야 되겠죠. 왜냐면 지금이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내년에는 이천이십육 년으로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은 조금 이제 내가, 어, 센스껏 이천이십사 년은 어차피 지나간 거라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으로 내가 외워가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나머지들도 이런 것들도 그대로 나옵니다. 그대로. 그래서 이런 것들도 아, 요 내용이 나오면 기술사거나 산업기사는 뭐고 기능장은 뭐고 기사는 뭘까? 다른 연도 기출문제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찾아보지 않으셔도 되지만 굳이 찾아보고 싶다 하시면 찾아보셔도 뭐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쭉쭉쭉쭉 보면 좀 노동시장론, 아, 요게 좀 어렵습니다. 이 노동시장론이랑 노동관계법규가, 어, 좀 어렵습니다. 근데 요것도 문제가 똑같이 나옵니다. 어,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이 뭔가 이제 어떤 경제학에 대한 이론들도 조금 들어가 있고 뭔가 이제 숫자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약간 어려워지는데 요런 것들도, 어, 조금 이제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이해가 안 될 때, 어, 여러분들이 해보셔, 해보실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여기 쭉 이제 요 씨비티에 다시 들어오시면 이렇게 나온다 했죠? 씨비티에서 이 위에 전자문제집 요 버튼이 있어요. 버튼 요거 요거 클릭한 다음에 여기서 문제와 답 해설 요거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큐넷 기타 및 전문 자격 시험 해서 선택하면은 여기에 이제 직업상담사 어디지? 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직업상담사 이 급 요거 클릭하셔서 선택하면은 이제 요거 전체 보기로 하시는 게 편합니다. 전체 보기 요것도 정답 보기 요걸로 한 다음에 어, 쭉 이제 내가 찾고자 하는 연도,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방금 봤던 요거다 한 다음에 보기 누르면은 이 밑에 이제 아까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어, 아까 우리가 요 피디에프 파일로 봤던 문제가 그대로 나오면서 밑에 어, 이 사이트를 이용하는 유저들이 해설을 친절하게 달아놨습니다. 그러니까 따로 검색해 보지 마시고 차라리 뭔가 해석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아셨죠? 쭉 해서 쭉 보시면 돼요. 이렇게 쭉 해설을 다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뭐 계산 문제 같은 거, 우리 좀 계산 문제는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 뭐 취업자가 이백만 명, 실업자가 백십만 명, 비경제적인 할 때 이런 거는 사실은 어, 숫자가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 다르게. 그래서 그냥 단순히 이 문제랑 답만을 외우는 건 조금 이제 어려울, 위험할 수 있죠. 이런 것들은 그럼 어떻게 푸냐? 여기서 알려줍니다. 어, 우리 아까 바, 방금 봤던 거 있죠? 아주 가면 좀 이런 식으로 다 알려줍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쭉쭉쭉 내려보면은 아까 칠십 번이었나요? 칠십 번 쭉 내려볼게요. 쭉쭉쭉쭉쭉쭉쭉쭉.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친절하게 해설을 다 달아줍니다. 달아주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요 해설 보면서 또 해줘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쭉 이런 식으로, 어, 좀 뭔가 내가 뭔가 이 계산 문제, 계산 문제가 사실은 어, 저는 푸는 거를 그래도 어느 정도 기본적인 공부는 해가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우리가 학창 시절에 하던 그런 막 미적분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중학생 정도면 풀 수 있는 수준으로 나옵니다. 그냥 단순히 용어가 막 <gasps> 비경제 활동 인구 처음 들어보는 용어기 때문에 어려운 거지, 그 문제 푸는 난이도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그냥 원리만, 이론만 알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푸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요런 숫자들, 요런 숫자들도 어, 뭐 거의 그대로 나오는데 요거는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법령이기 때문에 또 개정된 법, 만약에 법이 개정이 되면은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근데, 어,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습니다. 어, 이거 달라져가지고 만약에 틀렸다 하더라도 합격에 전혀 지장이 되지 않아요. 이거 어차피 우리는 육십 점만 넘기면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이거 한 문제, 어, 숫자 바뀐 거 모른다고 해서 뭐 떨어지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가 어, 뭐 요런 것들, 뭐 내가 이 숫자 채워넣는 거, 이 숫자가 갑자기 법이 개정이 돼가지고 틀렸는데 불합격을 했다. 그러면 공부를 그냥 안 한 거예요. 나머지에서 너무 맞춰야 될 문제에서 못 맞춰가지고 떨어진 거지, 이거 한 문제 때문에 떨어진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쭉쭉쭉쭉쭉쭉 어, 공부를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나는 뭔가 이, 이 인강을 보고 싶다. 어, 인강을 보고 싶은데 이거 너 인강 결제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거 나 인강 보고 싶다. 어떡하냐?
유튜브 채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뭐 어디 뭐 협찬을 받거나 광고를 받은 게 아니라 저도 도움을 받아서 감사한 마음에 요 직업상점 백 퍼센트 무료 강의라는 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재생 목록을 쭉 내려주시다 보면은 여기에 직업상담사 이 급 필기 기출문제를 모아놓은 요, 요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하면 이천십사 년부터 쭉 해서 이천이십이 년, 어, 이 회차까지 쭉 다 모아놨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아, 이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분입니다.
아.
아, 근데 아쉽게도 조금 이제 소천하셔가지고, 어, 약간 저도 마음이 아팠는데 우리 아까 봤던 문제랑 똑같죠? 그래서 해설을 보고 싶다. 어, 이분 채널에 가셔서, 어, 보시면은 자세하게 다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요것만 하셔도 무조건 합격합니다. 요거 무조건 무슨 막 이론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이따만한 두꺼운 막 이론서를 막 하나하나 필기공 이론 공부하고 다 쓰잘데기 없어요. 쓰잘데기 없어요. 그냥 버리세요. 버리세요. 다 버리시고 요렇게 그냥 기출문제만 달달달달달달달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지금 볼 때 중요한 거는 그냥 빠르게, 그러니까 일 번부터 백 번까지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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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기면서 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한 문제 한 문제를, 어, 디테일하게 보기보다는 빠르게 빠르게. 그래서 아까, 어, 요거, 요건가? 어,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틀린 것은 아, 사 번이구나. 그럼 실존주의 상담은 요, 요 내용이 아니구나. 다른 내용이구나. 그래서 상담의 초기 면접 단계에서 일벌적으로 고려사항인 것은 아, 통찰의 확대는 아니구나 하면서 쭉 넘기면 되고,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순서, 순서 맞추는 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어, 요거는, 어, 분석, 종합, 진단, 예상, 상담, 그 다음에 여기 사실 여-, 육 단계가 더 있거든요. 추수지도라고 육 단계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어, 다른 연도의 기출문제들을 보면은 요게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어, 순서를 잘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들 뭐 행동주의적 접근의 상당히 보증 아닌 것은 이런 거는 그냥 아, 가장 효과적인 건 체계적 둔감법이구나 하고 넘기시면 됩니다. 나머지 타임아웃 기법, 뭐 행동조성법 쓸데기 없는, 이거는 실기에서도 안 나오는 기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다 버리시면 됩니다. 모델링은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뭐 타임아웃 기법, 행동조성법 이런 것들은 아예 몰라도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그냥 이 문제 질문과 답을 매칭시키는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눈에 자꾸 발라야 돼요. 우리가 뭔가 주관식처럼 정확한 내용을 머릿속에 집어넣는 게 아니라 그냥 눈에 발라서 아, 이 문제 봤을 때 정답 이거였지. 어, 요거는 요게 정답이었지. 요렇게 골라낼 수 있으면 충분히, 어, 됩니다. 어, 시험장 실제로 가시면은 정말 좀 당황스러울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기출문제에서 봤던 게 시험에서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아씨, 이거 너무 당황스러운데? 너무 쉬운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삼 일 봤는데, 어, 삼 일 공부하고 합격했는데 필기를 그, 그 중에 두 과목을 백 점을 맞았거든요. 똑같이 나와가지고 이 기출문제랑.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이런 것들 숫자도 아 그냥 내가 그대로 어, 나옵니다. 그래서 숫자 같은 것도 그대로 나오니까 문제 푸는 거, 그 계산 문제, 계산 문제, 계산 문제 같은 것만 여러분들이 조금 노력을 하셔서 푸는 연습을 하시면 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하시면은 뭐 합격할 수 있습니다. 뭐 모르는 거 있으면은 제가 또 댓글로 알려드릴 테니까 이런 거 아까, 아까 제가 봐도 똑같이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추수지도까지 해서 이런 단계는 외워주셔야 된다. 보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게 있어요. 반복되는 거. 어? 나 저번 연도에서 봤는데 이번에도 나오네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그냥 외우시면 돼요. 이런 것들. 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는 중요하게 나오는 거니까, 어, 외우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급 필기 일주일 만에 합격하는, 어, 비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